자, 이번에 살펴볼 내용은 꽤 유명한 문제이면서 개념적으로도 좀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여러분들 그 수투에 가게 되면은 미분, 적분 있죠. 여기서도 이제 자주 등장하니까 여기서 끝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일단 문제를 읽어보면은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이건 많이 보던 표현이지, 그지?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이 말은 항등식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요식 자체가. 그지? 두 번째는 다항식 fx라는 표현이 나와 있어. 자, 다항식 fx라는 말은 얘가 몇 차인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이 문제의 핵심은 fx가 몇 차인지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몇 차식인지 이걸 먼저 찾아야 돼. 요게 가장 핵심입니다. 되겠지? 자, 그래서 다항식 fx가 이런 등식을 만족한대. f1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수학에서 보통 이렇게 f1 이름 물어보면은 fx를 다 구하라는 이야기지. 이렇게 쭉. 그지? 자, 이 첫 번째 이 문제는 이렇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게 뭐라 그랬냐면은 fx가 몇 차식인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야. 이걸 찾아야 된다라는 거지. 이걸 찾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가 있냐면은 직관적으로 찾는 거야. 그냥 눈대중으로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의 차수를 맞추는 거지. 두 번째는 최고차항 있죠. 얘가 주인공입니다. 이 문제 주인공. 최고차항을 ax의 n승 해서 요 n 보이죠? 요 n을 찾아야 됩니다. n과 a를 찾는다. 요 두 가지 방법으로 찾을 수 있는데 지금 첫 번째 예시인 이 문제는 그냥 직관적으로 찾을 수 있습니다. 근데 다음 문제가 직관적으로 안 찾아져요, 이게. 자, 그럼 한번 해볼까? Fx가 몇 차인지 모르지, 그지? 그럼 가정해보세요. 가정을 해보는 거야. 몇 차인지 모르기 때문에 자, fx를 1차식 ax 더하기 b라 가정하는 거야. 가정. 자, 그러면은 f의 x제곱 더하기 2x라고 하는 식은 요 x제곱 더하기 2x를 여기 넣으라는 이야기죠. 여기 x자리에다가. 그지? 얘를 여기 들어갔다는 소리니까 똑같이 이쪽에다 넣어주면 됩니다.
이해되지? 자, 그래서 다른 거는 중요하지 않고요. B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최고차항이 몇 차인지가 중요하니까. 그래서 A에다가 x제곱 더하기 2x에 이렇게 되겠죠? 뭐 굳이 적자면 B 이렇게 정리하면은 ax제곱에 더하기 2ax에 더하기 b가 될 거야. 좌변이 2차인 거 보이지? 얘가 2차식이라는 이야기야. 자, 그 다음 얘 봐. x제곱에다가 fx를 곱했잖아, 그지? 그러면은 x제곱에다가 fx를 곱한다라는 이야기는 이렇게 되겠지. x제곱 곱하기 ax 더하기 b가 되면서 얘는 정리해보게 되면은 ax 세제곱 더하기 bx 제곱으로 진행이 돼. 그러니까 최고차항이 3차인 거 보이지? 얘는 최고차항이 2차야. <clears throat> 좌우의 차수가 맞지 않습니다. 차수가 다르다. 그럼 우리가 애초에 가정했던 1차라고 하는 가정은 잘못된 거지, 그지? 그래서 1차식이 아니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그 다음 두 번째 가정은 이렇게 해보는 게 좀 이게 연습이 되면 눈으로도 바로 보입니다. 자, 두 번째는 fx를 2차라고 가정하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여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뒤에 오는 거는 최고차항을 찾는 게 중요하니까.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f에 x제곱 더하기 2x라고 하는 애는, 그지? 여기다가 지금 x제곱 더하기 2x를 넣은 거니까, 그지? 얘는 여기다가 똑같이 넣어주면 돼. a에다가 x제곱 더하기 2x의 제곱되면서 얘는 이렇게 될 거야. ax 4제곱으로 시작될 거야. 이렇게. 그지? 그리고 이쪽에 보게 되면은 일단 4차라는 거는 이해되죠? 그 다음에 x제곱의 fx, 얘는 x제곱에다가 2차식 fx 요거지, 요거. 자, 요걸 곱해주게 된다 이 말이잖아. 이렇게, 그지? 그러면 이것도 ax의 4제곱으로 시작되는 거야. 이렇게 차수가 맞지? 자, 요렇게 4차, 좌변이 4차, 우변이 4차라는 게 확인이 됩니다. 확인됐어. 그 말은 fx가 2차식이다라는 게 확인됐다라는 이야기야. 이 가정이 맞다라는 거지. 이해되지? 그러면 이제 끝났습니다, 이 문제는. 그래서 이까지 왔으면 이제 fx를 가정하는 거야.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좌변은 f의 x제곱에 더하기 2x니까 이제 온전히 전개를 다 하는 겁니다.
자, 이 말은 x에다가 x제곱 더하기 2x를 넣어라 이 말이니까, 그지? 더하기 b에다가 여기하고 여기 넣어주면 되겠지. X제곱 더하기 2x에 더하기 c 정리해주면, 자, ax 4제곱이지, 그지? 그 다음에 여기서 2ab 하게 되면은 4x 세제곱이 나와. 그래서 4ax 세제곱, 그 다음 요거 제곱하게 되면 4x 제곱이지. 요 a 곱하면 4ax, 그럼 여기 bx 제곱 나오지. 4a 더하기 b의 x 제곱 이렇게. 그 다음 여기 1차가 나오겠지. 더하기 2bx에 더하기 c가 나올 거야. 그지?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식은 x제곱의 fx에다가 더하기 얼마였지? 8x 더하기 8이야. 그지? 자, 8x 더하기 8이니까 요렇게 해서, 자, 정리하게 되면은, 자, x제곱에다가 fx를 곱하는 거지. 요렇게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넣어주고 더하기 8x에 더하기 8입니다. 자, 그래서 전개해주게 되면 ax 4제곱 더하기 bx 세제곱 더하기 cx제곱 더하기 8x 더하기 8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제 여기서 요게 좌변 싹 다 전개한 거고, 그지? 이게 우변을 싹 다 전개한 거지. 이제 비교만 하면 돼. 그지? 자, 그러면 딱 봐도 바로 이게 비교가 되죠. C 값이 8인 거 보이지? 자, 그래 C 값 8. 두 번째 2b가 x의 계수 2b가 8. 그래서 b는 4. 그 다음에 b가 4가 나왔으니까, 그지? 요거 2창 비교하는 거 2창. 4a 더하기 b. 그러니까 4a 더하기 b 4지. 이게 요 c 값 8. 그래서 a 값은 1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러면 그지? ABC를 구했으니까 fx는 ax 제곱이었지, 그지? 그러니까 x제곱에 더하기 bx 4x에 더하기 c 4 이렇게 되는 거야. 쉽지? 근데 지금 뭘 구하는 거야? f1 구하는 거지? 자, f1 구하는 거니까, 자, f1의 값은 9가 나오겠지. 이렇게. 이해되죠? 이렇게 이 문제 가장 핵심은 이겁니다. Fx가 몇 차식이야? 이걸 찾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 문제는 직관적으로 1차일까 해서 가정해보고 해보니까 좌우변이 차수가 안 맞아. 그러면은 2차일까? 가정해보고 봤더니 차수가 맞아. 그지? 3차는 안 맞습니다. Fx가 3차면 이쪽은 6차가 되고 이쪽은 5차가 되면서 차수가 안 맞아져. 알겠지? 3차 이후의 식들은 다 안 맞습니다.
이해되죠? 근데 이제 다음 문제를 보면은 1차일까? 1차를 생각해 봤을 때 차수가 맞아. 그럼 2차면은 해서 생각해 봤더니 또 차수가 맞아. 이런 경우에는 지금 여기 두 번째 방법, 최고차항을 ax의 n승으로 가정하고 n값과 a값을 찾는 방법으로 문제를 푸는 거지. 알겠죠? 자, 요 문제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비슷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수가 실수인 다항식 fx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일 때, 자, 일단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라는 말 보이지? 참고해야 되고, 그 다음에 다항식 fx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항등식이라는 이야기지. 자, 이런 식을 만족한다. 이게 항등식이에요, 항등식. 자, 이때 뭐 이렇게 구하라 이렇게 돼 있단 말이지. 일단 이런 문제가 나오면 fx가 몇 차인지부터 찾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fx가 몇 차야? 몇 차식이야? 그 말은 최고차항이 뭐냐? 이 말이라 그랬지, 그지? 최고차항. 이걸 찾아야 돼. <clears throat> 그래서 fx를 <clears throat> 이제 바로 하겠습니다. 직관적으로 1차식이다 생각해봐. 여기 집어넣고 세제곱 해버리게 되면은 좌변은 3차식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2차식 보이지? 그 다음 여기 1차식 있지? 곱하면 3차식 됩니다. 괜찮네. 좌변과 우변의 차수가 맞아. 만약 2차식이라고 한다면 여기 2차식이 들어갔는데 세제곱하게 되면 좌변이 6차식이 되지, 그지? 그지? 2차의 세제곱이니까. 그럼 오른쪽은 2차에 2차가 곱하면 이거는 아무리 높아도 4차식입니다. 차수가 안 맞아져. 3차식이라고 한다면 3차를 세제곱하니까 좌변은 9차식이야. 얘는 해봐야 2차와 3차가 곱해지는 거니까 5차. 결론적으로 fx는 1차네. 1차식이야. 그지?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냐? Fx를 모르니까 ax 더하기 b라고 가정을 하고 여기 다 때려 집어넣는 겁니다. 다 때려 집어넣어서 싹 전개해버리면 돼요. 자, 그러면 그 과정이 좀 길기 때문에, 길지만 단순한 문제입니다. 그죠? Ax 더하기 b의 세제곱이, 자, 9x 제곱에 ax 더하기 b에다가 마이너스 18x 제곱에 더하기 9x 빼기 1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전개합니다. 그러면 a 세제곱 x 제곱에 세제곱에 더하기 3a 제곱 b의 x 제곱, 그지? 더하기 3ab 제곱의 x 더하기 b 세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지? 얘가 9ax 세제곱에 더하기 9bx 제곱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18x가 제곱이 보이지? 그러면 이렇게 적자. 바로 9b 빼기 18 이렇게 18의 x제곱에 더하기 9x의 빼기 1이야. 자, 이제 비교만 하면 돼요. 여기 a 세제곱 보이지? 자, a 세제곱이 9a랑 같아야 돼. 그 다음에 3a 제곱 b가 2차항인데 그게 얘랑 같아야 되고 3ab 제곱이 9랑 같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b 세제곱이 마이너스 1과 같아야 돼. 딱 봐도 여기서 b가 바로 마이너스 1이지. 그 다음 여기 딱 봐도 a가 최고차항이 양수라고 했는데 a가 지금 최고차항이잖아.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날려버리면은 a제곱이 9가 되고 결론적으로 a는 플러스 마이너스 3이 나오는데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3으로 결정지어집니다. 자, 그럼 끝났어요. Fx는 우리가 ax 더하기 b라고 가정을 했는데 여기 지금 3과 마이너스 1이 나왔으니까 최종적으로 fx는 3x 빼기 1이 됩니다. 그지? 자, 그 상태에서 fx 세제곱을 이걸로 나눈 나머지야. 자, 그러면 fx 세제곱은 3x 빼기 1의 세제곱이 되겠지, 그지? 얘를 자, x제곱 빼기 x 인수분해하게 되면은 x의 x 빼기 1에 몫을 qx, 나머지를 mx 더하기 n 이렇게 잡자. 자, 그럼 끝났죠? 이제 자, 0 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1 되겠지? 좌변은 자, 좌변은 마이너스 1 되고 우변은 0 넣었으니까 n이 되겠네. 그지? 1 넣어주게 되면은 2 세제곱이니까 8 되겠네. 그지? 그 다음에 m 더하기 n이 될 거야. 그럼 여기서 m 값은 9가 되겠네. N자리에 마이너스로 계산하면 최종적으로 rx가 9x 빼기 1 된다 이 말이겠지. 그지? 그지? 자, 이때 R10을 구하라 이래 돼 있으니까 자, R10 맞지? 자, R10. R10은 90에서 1 빼니까 89로 나오게 되겠지. 어때? 풀만하겠지, 그지? 그러니까 fx가 몇 차식인지만 찾을 수 있으면 이 문제는 끝나는 겁니다. 결코 어려운 문제가 아니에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마지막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다항식 fx 앞에 문제랑은 좀 다릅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여기 fx를 자 보세요. Fx를 1차다라고 가정해 보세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다항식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fx를 1차 x 더하기 뭐 a 이렇게 가정을 한다면 1차지, 그지? 최고차항만 생각하게 된다면은 1차와 1차 곱해져서 좌변이 2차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얘도 1차고 얘도 1차이기 때문에 2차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만약에 fx가 2차라고 한다면 x제곱으로 시작될 거니까, 그지? ax 이렇게 시작될 거니까 2차와 1차가 곱해지게 되면 3차가 되고 얘도 2차와 1차 곱해져도 3차가 됩니다. Fx를 1차라고 가정해도 양변 차수 같고 fx를 2차라고 가정해도 양변 차수가 같아서 어떤 걸 선택할지가 난감해지지. 자, 이럴 때를 위해서 이 문제를 넣어놓은 거야. 자, 그래서 우리는 fx를 이럴 때는 가정을 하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게 최고차항이라 그랬지, 그지? 근데 몇 차인지가 중요하다 그랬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다항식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x의 몇 차인지 모릅니다. n승 더하기 그 다음에는 a의 x의 n 빼기 1승 이렇게 시작되겠지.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야. 이해되죠? 자, 그래서 여기 만약에 뭐 n이 2라고 한다면 이게 2차, 1차 이렇게 가는 거야. 자, 그러면 자, 지금 좌변을 한번 생각해봐. x 더하기 7에 f의 2x라는 소리는 여기 지금 2x를 넣으라는 이야기잖아. 그럼 여기도 2x를 넣어주고 여기도 2x를 넣어주는 거야. 그러면은 x 더하기 7에 그지 곱하기 자 2x의 n승에다가 더하기 a의 2x의 n 빼기 1승 이렇게 진행되겠지. 뭔지는 몰라도. 그지? 그러면은 <clears throat> 얘는 얘 봐봐, 얘. 최고차항이 몇 차인지를 찾는 게 중요하다 그랬잖아. 이게 얘를 보는 거지, 얘를. 그럼 이거는 2의 n승에 x의 n승이야. 그지? 근데 얘가 얘랑 곱해져서, 그지? 이렇게 나오는 거야. 2의 n승에 x의 n 더하기 1승 이렇게 시작될 거야. 이렇게. 몇 차인지는 모르니까 아직까지. 자, 이게 좌변의 차수야. 최고차항. 그지? 그 다음 우변은 8x에다가 f의 x 더하기 1이 곱해지는 거지. 그럼 이거는 8x에다가 f의 x 더하기 1이라는 소리는 여기에 x 더하기 1을 넣었다는 이야기니까 얘도 x 더하기 1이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x 더하기 1의 n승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게 쭉 a에다가 x 더하기 1에 n 빼기 1승 이렇게 진행될 거다 이 말이지. 근데 우리는 뭐가 제일 중요하다? 최고차항이 제일 중요해. 근데 여기서 최고차항이 나올 건데 그게 x의 n승으로 나온단 말이지. 이게 여기 8x랑 곱해져서, 그지? 최고차항이 나오는데 그게 바로 8 곱하기 x의 n 더하기 1승 이렇게 시작된다라는 거지. 최고차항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차수가 맞아졌지. 이렇게 맞아졌으니까 fx 자체가 어떻다? 요 계수끼리 같아야 되겠지. 2의 n승이랑 8이랑 같아야 되겠지. 그지? 지금 얘랑 얘랑 지금 차수가 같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2의 n승이 8 돼야 돼. 그러니까 n은 3이야. 자, n이 3이라는 소리는 우리가 지금 여기 3이 들어간다는 소리니까 결론적으로 fx는 3차식이네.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 1이라 그랬으니까 x 세제곱으로 시작될 거고 뒤에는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정리가 될 거야. 그지? 요렇게 요즘 우리가 3차식이라는 걸 찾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죠? 자, 이제 <clears throat> fx가 3차식이다라는 걸 이제 찾았으니까 이제 그것만 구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지금 문제가 생겨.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앞에서 풀듯이 지금 보면 이렇게 해도 됩니다. 지금 f2x, 그러니까 여기 보면 좌변 있지? 좌변. 요식 보이지? 좌변에 x 더하기 7에 f2x 돼 있잖아. 그지? 근데 이게 만만치가 않아요, 지금 이게. 해도 됩니다, 물론. 그러니까 x 더하기 7에 f2x라고 하는 건 여기다 지금 2x를 다 집어넣어서, 그지? 계산을 해도 된다라는 거야. 근데 이게 정말 길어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건 여러분들이 한번 연습해 보기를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 문제는 블랙라벨 문제입니다. 블랙라벨 문제니까 거기 해설이 있으니까 참고해 보세요. 그래서 그렇게 풀어도 돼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고 좀 이렇게 무식한 방법이긴 하지만 뭐 그렇게 해야지, 그지? 자, 근데 그러지 말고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거지. 이게 지금 어차피 항등식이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생각해 볼 때, 자, x 더하기 7에, x 더하기 7에 f의 2x가 8x 곱하기 f의 x 더하기 1 돼 있는데 우리가 수치대입법을 한번 좀 이용해 보자라는 거예요. 수치대입법. 수치대입법을 이용할 때 여러분들 여기 식들 보이지? 자, 첫 번째 얘, 두 번째 얘, 세 번째 또 얘.
네 번째 뭐 얘 이렇게 잡을까? 자, 그러면은 이제 이런 애들이 0 되는 값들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지? 이런 애들이 0 되는 값. 그래야 우리가 좀 간단하니까, 그지? 특이한 x값들을 생각할 때 말이야. 그래서 첫 번째 x의 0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왜? 이게 0 되니까. 그지? 그리고 얘는 얘 때문에 얘도 0 되고 지금 얘도 0 되고 있지. 그러니까 0을 먼저 생각한 거야. 그래서 얘 날라가 버리고 이 우변이 다 날라가 버리지. 그럼 결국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7 곱하기 f0이지. 이게 0이다라는 조건이 나오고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결과는 f0이 0입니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숫자가 좀 작은 걸 대입하는 게 좋겠지, 그지? 이렇게 마이너스 1 보이지? 그래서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보게 되면 두 번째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한다. 그러면 6 곱하기 f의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8 곱하기 f의 0 되지. 그지? 근데 이미 앞에서 f0이 0이라는 걸 알고 있잖아. 어이? 날라가 버리네 이거, 그지? 날라가 버리면 결론적으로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정보도 f의 마이너스 2가 0이다라는 거야. 이해되죠? 그 다음 이거 0 되는 값 0 생각했고 이거 0 되는 값 마이너스를 생각했고 이제 요거 0 되는 값밖에 안 남았지. 그래서 마이너스 7을 대입해 보는 거야. 자, 마이너스 7을 대입해 보게 되면은 이게 통째로 날라가 버리지 이거. 이게 0이니까. 그러면은 이게 마이너스 6이 들어가는 거 보여? 그지? 그러니까 56 마이너스 56 곱하기 f에 마이너스 6이 된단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야. F의 마이너스 6이 <clears throat> 0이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지. 근데 보세요. 지금 이게 몇 차식이다라고 알고 있냐면 3차식이다라고 이미 알고 있단 말이야. 에? 3차식인 걸 알고 있는데 0 되는 값이 벌써 3개가 나왔단 말이야. 3개가. 아, 0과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6을 인수로 가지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fx는 최고차항인 1이고 0을 인수로 가지고 마이너스 2를 인수로 가지고 마이너스 6을 인수로 가지는 이렇게 식이 완성이 되는 거야. 되겠지? 자, 그래서 지금 보니까 fx를 x 더하기 1로 나눈 나머지니까 f의 마이너스를 구하라 그 말이지. 자, 그래서 f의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1, 5가 되는 거니까 답은 마이너스 5로 나오게 되겠지. 이렇게.
이해되죠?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앞에서 풀었던 방식대로 fx를 이렇게 가정을 하고, 그지? 여기다가 다 때려 집어넣어서 싹 다 전개하는 거예요. 싹 다 전개해서 3차 비교하고 2차 비교하고 1차 비교하고 상수항을 비교해서 계수를 찾아도 됩니다. 그런데 그런 방법도 괜찮기는 하지만 이 방법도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놓으면 상당히 다른 문제를 풀 때도 유용한 도구니까 얘네들 0되는 x값을 막 집어넣어서 이런 조건들을 구해내겠다라는 생각을 조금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요렇게 해서 이 주제와 관련된 내용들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